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실버 성경대학과 양육학교가 개강하였습니다. 전 세대가 말씀으로 양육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시간은 태국 선교사로 섬기고 계시는 김주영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. 오늘 오후 예배 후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 학기 교사대학이 이십일 일 오후 예배 시간에 진행됩니다. 선교지 성탄 행사 지원 및 이웃교회 달력 제작 후원을 위한 바자회가 시월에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물품 기증을 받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밀양시 복음화 대성회가 구월 십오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은혜교회당에서 진행됩니다. 장순옥 권사님께서 이사하셨습니다. 김재현 목사님께서 사임하셨습니다. 월례회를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